네, 반갑습니다. 너알아TV를 시청하고 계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계시는 애국 성도 여러분, 지금부터 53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해외 동포 여러분, 중국 바이러스와 싸우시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신가요? 세계가 중국 바이러스와 싸우는 사이에 문재인은 이것까지 이용하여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으로 편입하려는 가속도를 더하고 있습니다. 저를 감옥에 가두고 이제 노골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4.3 폭동 사건 연설에서 폭동을 일으킨 자들은 먼저 꿈꾸는 자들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문재인이 말하는 먼저 꿈꾸는 자들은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에서 박헌영과 김일성의 지시로 조선인민공화국을 이루려는 자들을 말합니다. 문재인은 그들을 먼저 꿈꾸는 자들이라고 말하고 법적으로 국가가 보상해야 하며 진압한 자들을 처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은 스스로 자기의 속내를 여지없이 선포했습니다. 문재인이 이와 같은 발언은 한 번이 아니요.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간첩의 왕인 신영복을 내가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말했고, 서독의 간첩 윤이상의 묘지에 부인을 보내어 참배하는가 하면 6.25의 3대 전범 김원봉을 국군 유공자라고 하였고, 완전 공산주의자인 조국을 앞세워 국가를 해체하고 북한으로 편입하려는 시도를 해왔으며, 지금도 토지 공유제를 주장하는 추미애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고 공수법, 선거법, 예산법을 불법 통과하여 자신들의 동의하지 않는 자는 처벌하고 4.15 총선 후 사회주의로 개헌하며 이에 반대하는 교회는 축소, 구조 조정하겠다고 공개적으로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건국 70년 만에 가장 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70년 전에는 하늘이 내려준 이승만이 있어서 박헌영의 남로당을 척결하고 대한민국을 세울 수 있었으나 오늘은 그보다 10배 더 센 문재인이 국가를 해체하고 인민공화국으로 가고자 하는데도 이승만 같은 지도자가 없으므로 국가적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승만이 만들어 놓은 미국, 일본 세계와 함께하는 해양 동맹을 깨고 북한, 러시아, 중국으로 가는 대륙 동맹을 추진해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눈치채지 못하고 조용히 해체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존경하는 해외 동포 여러분, 저는 이 사실을 먼저 알고 작년 6월 8일 선언문을 발표하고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국민 저항운동을 하다가 말도 안 되는 선거법 위반으로 감옥에 와 있습니다.
존경하는 해외 동포 여러분, 특히 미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대한민국은 미국의 선교사들이 135년 전에 이 땅에 들어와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를 지어 세운 나라입니다. 특히 미국의 선교사들은 이승만을 미국으로 데리고 가 조지 워싱턴, 하버드, 프린스턴대에서 공부시키는 동안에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을 잉태하고 1945년 10월 16일 입국하여 3년 동안 4개의 저항 세력인 박헌영의 조선인민공화국, 김성수의 한민당, 상해 김구 세력과 미소공동회의를 제압하고 유엔의 동의하에 대한민국을 세운 것입니다. 그때 이승만에게 제압당했던 남로당의 찌꺼기들이 건국 후 70년 동안 대한민국의 성장 과정에 올라타서 끊임없이 활동하다가 드디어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어 국정원, 기무사, 검찰, 경찰, 언론, 법원, 시민단체를 완전히 장악하고 박근혜를 불법 탄핵시켜 국가를 해체하고 북한으로 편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건국 과정에서도 미국이 이승만을 앞세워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건국의 결정적 역할을 한 것처럼 오늘날도 무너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 동포들의 힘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미 동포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도시별로 조직하고 또 기도로 외교적으로 저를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애국운동을 대한민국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애리조나의 김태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각 도시에서 앞장선 목사님들과 애국 지도자들이 힘을 합쳐 이 위기를 극복하면 반드시 전화위복이 되어 문재인을 탄핵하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어 낼 것입니다. 지금은 제가 옥에 갇혀서 여러분과 가까이 할 수 없지만 혹시 나가서 여러분을 뵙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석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외교적으로 애쓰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분투하라, 싸워라, 이겨라. 서울구치소에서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 드림. 이로써 53번째 전광훈 목사님의 옥중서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